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은 이제 4월 20일 이후에 그 다음에 4월 30일 전에 문화상품권 5분에게 발표를 하니깐요. 많은 분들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이메일이랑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영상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후디대디 유튜브의 데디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알려드릴 거냐면 4월 3주차 패치가 됐죠. 근데 많은 분들이 로사가 나오고 맵이 몇 개 추가된다 이 정도로만 알고 계셨는데 몇 가지 더 추가된 내용이 있어서 한번 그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만 보여드리려 해요. 어차피 아시다시피 로사 영상은 유튜브 준님이나 여러분들이 많이 소개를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다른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아주 간략하게 준비를 했거든요. 일단 살짝 보시죠. 로사는 이렇게 생긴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 업데이트 내용인데요. 이거를 보여주면은 제가 양아치겠죠. 내용이 많은데. 그래서 가장 필요한 부분만 정리를 했습니다. 자, 메모장을 보시면은 이제 4월 3주차 패치 내용이라고 간략하게 써놨는데, 일단 첫 번째 신규 캐릭 로사는 다 아시겠죠? 신규 캐릭터 로사입니다. 신규 캐릭터 로사는 brawler 중에 가장 공격 게이지가 빨리 충전되고 짧지만 부채꼴 범위의 주먹 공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기는 이제 데미지 80% 감소해서 엄청나게 좋은 궁극기를 갖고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방금 노란색처럼 이렇게 두르고 있는 게 궁극기입니다. 추후에 아마 하향이 패치될 것 같고요. 너무 좋아서. 그 다음에 스타파워는 부시에 있으면 이렇게 300씩 체력이 찹니다. 이것도 엄청 좋은 스타파워 중에 하나죠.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토끼 페니는 눈이 안 보이면 엄청 귀여울 것 같아요. 토끼 눈만 있으면 엄청 귀엽게 다닐 것 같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잼그랩, 쇼다운 이렇게 등등 총 9개의 맵이 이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showdown 시 티밍 무리들에게 유성이 바로바로 날아가게끔 하고, 그 다음에 유성의 범위가 보시다시피 살짝 넓어질 거라고 이제 공지가 나온 바 있죠. 그리고 티밍 무리에게는 드링크도 안 뜨고 체력 회복 버섯도 안 뜬다고 공지가 떴습니다. 그리고 아래 중요하게 보시면은 튜토리얼 및 게임이 최적화가 개선이 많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저처럼 지금 아이들 보시면 후디대디 유튜브로 제가 잘 살짝 바꿨거든요. 보시면은 후디대디 유튜브죠. 이거가 어떻게 되냐면 원래 전에 컬러 닉네임을 쓰던 분들은 아이디가 이상하게 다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상단에 메뉴 들어가신 다음에 설정 누르시고 이름 변경이라는 게 있어요. 이름 변경을 누르시면은, 아, 이거 치워 때문에 안 보이시구나. 이름 변경이 여기 하단에 보이시죠? 이걸 누르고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요번 패치 때 한 번씩 무료로 더 드렸거든요. 그 다음에 왼쪽 상단 자기 이름을 클릭한 다음에 왼쪽에 이 신문지 모양을 눌러주시면 제 닉네임 보이죠? 이걸 누르면 닉네임이 색깔 변경 가능하게끔 패치가 됐습니다. 그 이외에 보, 칼, 음성이 많이 변했다고 하고 레온 등등 다른 많은 캐릭터들이 시각 효과가 개선이 많이 됐습니다. 잠깐 내용을 보시려면 여기서 스탑을 해주시고, 게임 너무 영상이 짧으면 좀 그러니까 게임 한두 판 하는 걸 보시려면 10초 앞으로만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 분들이 이제 한 10명 중에 2분 이상이 이제 욕이 너무 심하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욕을 원래 컨셉으로 잡고 가려고 했는데 너무 심한 욕은 안 하려고 하겠습니다. 아, 돌면 답 없는데. 아, 너무 구조가 좋아서 이것도 먹다가 이렇게 하나 먹어주고 빠지겠습니다. 다이노 있네. 앞으로 비속어는 그냥 젠장 이런 정도만 쓰겠습니다. 제가 욕을 줄여야 되겠지요. 많은 분들이 제 걸 봐주시면은 제가 그거에 맞춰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는 4월 한 20일 중반 그쯤에 발표를 하겠습니다. 엔드게임 보고 기분 좋게 이렇게 보호처럼 이런 캐릭터로 티밍을 하는 거는 좋은 문화는 아닙니다. 단지 이렇게 죽을 수도 있습니다. 예. 또 살짝 게이처럼 변한 보로를 해봤는데요. 이거 머리가 단발로 바뀌었네, 보가. 슈퍼셀이 남자를 바꿨네요, 여자로. 근육점에 팸 하나가 더 온 것 같은데, 일단 다른 캐릭 솔로 쇼다운에서 안 좋은 캐릭터들이 뭐가 있을까? 파이퍼? 파이퍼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퍼는 다들 아시다시피 최대 사거리로 해야. 자, 이겼습니다. 이렇게 잘 맞춰주면은 누구보다도 센 캐릭터겠죠? 다음 패치 내용은 조금 더 빠른, 제가 네이버 이 카페 유무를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좀 늦었는데, 전 한 대, 넌 두 대, 넌 세 대 이 새끼야. 저 큰일 났죠? 큰일 안 났죠?
첩첩첩첩 첩첩첩첩첩 첩첩첩 첩첩첩첩첩. 자, 빨리 돌아서 가줍니다. 차차차차차차. 자, 다행히 먹었고요. 광부쟁이. What the fuck? 아우. 이래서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아쉬우니까 한 판 더 갈게요. 일단 이 벽에 가까이 있는 이런 상자들만 잘 먹고 빠지시면 좋습니다. 자, 프랭크 오죠. 자, 모티스가 돌았죠. 모티스도 못 이길 수도 있어요. 모티스는 이제 밥이니까 견제를 해줍니다. 자, 모티스가 어딨나? 도망가야 될 텐데요. 자, 이거 도망갑니다. 이건 도망가야 돼요. 자, 제 주변에 8레벨짜리가 있었으니까 돌면 안 되지. 모티스가 저렇게 해서 원래 살아남으면 돼요. 자, 모티스가 저를 이길 수 있냐? 전 궁극기가 있거든요. 뭐죠? 돌지 마세요. 돌지 마세요. 전 궁극기가 있습니다. 자, 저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모티스씨? 어이구, 저렇게 유인을 해주면서 한 명 끝내고, 이제 대릴은 궁극기가 있으니까 살짝 빠져줍시다. 아직도 많이 나왔죠, 7명. 하지만 여기서 금방금방 빠집니다. 이 맵은 부시가 많고 그렇기 때문에 조용히 잘만 사려주신다면, 그리고 아까처럼 모티스를 이렇게 약한, 자기보다 약한 캐릭터들을 잘 궁지에 몰아주신다면 충분히 4위권 이상엔 들 수 있어요. 저는 자고로 이거 파워가 하나가 두 개밖에 안 돼요. 벌써 3등. 그러면 딱 위치 파악되죠? 데릴 하나, 그 다음에 저 프랭크 하나 있을 겁니다. 없으면 개쪽이고요. 자, 일단 천천히 가줍니다. 천천히. 자, 프랭크 하나 있죠? 그러면 아래쪽에 그 친구가 있다는 건데 빨리 돌아서 좀 살아주고요. 제발요. 제발 살려주세요. 아, 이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3등 들었죠. 자, 이렇게 해서 솔로 쇼다운은 항상 몸을 사리는 게 가장 중요하고 약자를 궁지에 모으는 법, 이것만 잘 아시면 되고, 다음 영상에서는 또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uncover the mystery of history.